약 먹는 게 무섭고 부작용도 걱정되시죠? 70세 김영자 어르신도 처음엔 고혈압약에 의존했지만 지금은 약 없이 혈압 120에서 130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결은 뭘까요? 오늘 영상에서 약 없이 혈압 낮추는 진짜 방법 알려드릴게요. 고혈압 꼭 약 먹어야 할까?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모든 고혈압 환자가 반드시 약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수축기 혈압 140 이하, 이완기 혈압 90 이하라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약은 의사의 판단에 따라 결정되며 초기에는 약 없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고혈압, 약 없이 낮추는 방법 5가지. 1. 소금 줄이기. 저염식 생활화. 하루 소금 섭취는 5g 이하. 김치, 찌개, 국물은 절반만. 저염 간장, 된장, 직접 담근 음식 추천. 2. 걷기 운동. 하루 30분만 걸어도 혈압 다운. 걷기만 해도 혈압이 10에서 15 낮아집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마트 대신 걸어서 가기. 3. 체중 감량. 뱃살부터 줄이기. 복부 비만은 고혈압 위험 2배. 몸무게 5kg만 줄여도 혈압 개선. 4. 스트레스 관리. 명상과 호흡법 활용. 매일 10분 복식 호흡 또는 조용히 눈 감고 명상. 웃음도 혈압을 낮춥니다. 하하 웃는 습관, 몸도 웃습니다. 5. 음식 조절. 혈압 낮추는 대표 식품. 바나나, 토마토, 귀리, 마늘, 올리브오일, 시금치. DASH 식단 권장. 심장병 고혈압 예방용 식단. 어르신들, 이 중에서 이미 실천하고 있는 거 있으신가요? 혹시 나는 다 해봤는데 효과 없더라 하시는 분들 댓글로 현재 혈압 수치와 고민 적어주세요. 다른 분들도 함께 공감하고 정보 나눠요. 꼭 피해야 할 습관. 잦은 술과 흡연, 혈관 수축, 혈압 급등, TV 시청하며 간식 먹기, 운동 부족, 염분 과다, 수면 부족, 혈압 조절 호르몬이 깨짐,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잠, 규칙적인 생활. 고혈압 예방의 기본입니다. 고혈압은 평생 관리가 필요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약 없이도 조절 가능한 방법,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